2023년 10월 24일 화요일 매일성경 큐티 반복되는 전투 열왕기상 20장 22절에서 34절입니다. 사마리아를 포위했지만 방심으로 인해 패배한 벤하닷은 이를 갈았을 겁니다. 우기와 건기가 있는 이스라엘의 기후를 생각하면 병거와 말을 중심으로 싸우는 아람에게 우기는 불리합니다. 선지자는 그런 점을 간파했을까요? 아합 왕에게 조언합니다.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당나라의 태종이 고구려 원정을 했다가 연개소문에게 호되게 당한 후 여전히 강한 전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다시는 고구려를 치지 말라고 유언했듯이 벤하닷도 큰 패배 이후 겁을 먹었을 수 있습니다. 아합 왕은 승리에 도취되어 벤하닷을 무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바알이 아닌 하나님의 선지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자 승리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선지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는 28절에서 분명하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의 흐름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북이스라엘 주변의 움직임을 날카롭게 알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만 바라보면 된다면서 세상사에는 관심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오히려 세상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속세를 떠난 사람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함께 호흡하는 사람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선포할 수 있도록 세계사의 흐름 속에서 오늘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더욱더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아람 군대는 패배를 곱씹으면서 한 가지 실수를 합니다. 병거와 기병이 중심인 그들이 산에서 싸우는 것은 분명히 불리한 싸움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23절에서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라고 이야기합니다. 산의 신이 있는 산에서 싸웠으니 우리가 당연히 진 거다. 평지에서 싸우면 이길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사실은 우리의 군사를 생각할 때 산 위의 싸움은 불리합니다가 맞는데 신을 갖다 들이대고 있죠.
산의 신이 있는 산에서 싸웠으니 그러니까 이번엔 평지에서 싸우자라고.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사람들, 모세나 엘리야 등의 이야기가 다 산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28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그렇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 인해 승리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아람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산의 신으로 제한했습니다. 때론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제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축구를 하는데 특정 축구화를 신는 날은 플레이가 잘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신발은 새로 산 건데도 플레이가 잘 안 됩니다. 그게 몇 번 반복이 되면 잘 된 축구화를 계속 신게 됩니다. 일종의 징크스죠. 어떤 분이 수요 예배에 기도한 것이 계속 응답을 받았습니다. 다른 기도는 응답이 더디거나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수요 예배는 응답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열렬히 수요 예배의 중요성을 전파하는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수요일 저녁에 나오는 사람을 기뻐한다라고. 어떤 목사님은 교회를 강조해서 성전에 나와서 기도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라고 강조하기도 합니다. 집에서 하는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은 예배당의 하나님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람이 하나님을 산의 신으로 제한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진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제한이 없습니다. 나의 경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제한하는 실수를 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생각보다 크신 분입니다. 그 큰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어디에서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시 한번 전쟁을 준비하는 아람, 그리고 다시 한번 쳐들어온 아람을 보기 좋게 물리치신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한 나머지 그들은 자신있게 들어왔다가 제한이 없으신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됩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 샬롬.